보리가 어디 제일 유용하게 잘 쓰여요?
보리가 어디 유용하게 잘 써요?
보리살 꿀지 뭐.
골 내면 이리 보자. 몰라. 이리 하시면 돼. 이리 하시면 돼.
아니, 이렇게 넓게.
안 그래. 그 넓게 하고. 넓게 해도 솔기한다고 보리 많이 먹는 거이도 넓게 해도 지층도 다 먹는다. 부부 지푸이 길이라 지푸이.
아, 더 깊게 해야 되네.
그래 가시로 가시로 너무 쪼그라노. 그래 골로 쪼개 그래 그래. 저거 쪼그란다.
이거 안 보이지?
살 이거를 가지고 이리 쭈룩쭈룩 길이 나가면 술을 채.
그거 좀 해주지.
꼬맹이가 하나 또 달라. 이거를 가지고 이리 쭉쭉 길이 보잖아. 이리 길이 나가서 싹싹 쫙쫙 길이 나갔어. 없어. 뒤로 삭삭 까면 나가면 된다. 그래. 삭삭 까면 나가. 됐다. 그거는 고마하고 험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깊게.
그래 됐다.
딱 그렇게 쭉 뿌릴까?
이래 내가 골도 넣고 안 좋나 깽이가 하면 험해가 한다. 깽이가 하소 깽이가.
그래가 이렇게 이렇게 콕콕콕 하면 되네.
그래 이리 드문드문 헤쳐놔도 가지 벌고 그런다. 드문드문 헤쳐놔도.
옆에 거기도.
여자도 양쪽으로 기쏘고 양쪽으로. 요 물 따라 길마 되네.
이 가운데 마지막으로 가시까지 쭉 이리 다는 이렇게 길이 내고 그래. 아, 이렇게 길이 내면 되네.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그래. 그래, 얘는 이제 이거 덮으면 돼. 이렇게 덮으면 난다.
보리가 어디 제일 유용하게 잘 쓰여요?
보리가 어디 유용하게 잘 써요?
보리살 꿀지 뭐. 어디 쓰겠노?
많이 숨만 보살 밥에 먹고 쪼개 요리하는 건 즐겁 나가지고 뭐 단술 해가 먹고 제일 많이 쓰이는 게 있나?
조금
보리단술 맛있겠네요.
그래 보리 단술 해가지고 이제 해가 먹는 게지. 예, 고래 되면 된다. 쭉쭉 길어야 되지. 짜박짜박 그래 하지 말고 이래 쭉쭉쭉 깨이를 먹이 쑥 엎드려 가지고 그래 꺼무나 가지고 그래. 짜박짜박 하지 말고 그래 이리 되지.
그래, 저 짜가서 저쪽 가서 보리 하쳐라. 임해도 여러 20개.
<laughs> 이래서 우리가 아이고 보리를 심는다 카이 보리 장사 힘들다.
이래 하면 돼. 요로 떼가지고 이래 먹으면 돼. 소풍에 송온다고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 요 살이 짚어서 요 보리 잘 된다. 이래서 보라. 기술을 다 가르쳐 보고 나는 머리가 버려먹고 사노.
에? 순상질 하겠어. 그나저나 몸이 건강해야 되겠네.
그리고 땅콩도 요 두 줄 숨기고, 콩.
예.
자리 우리 밭에 그 숨기면 되는데.
예, 알았어요. 내년에 열심히 할게. <laughs> 예?
됐어.
고수는 막 지팡이를 팍팍 해도 이게 되네. 뭐, 금방 하네.
그래 놓고 앞에 양대 저거 줄 걷어놨거든. 골목에 거게. 줄 걷어놨는데 따가가라 말다 묵으라고.
응.
양대 따라 갑시다.
응. 이 보리 심어가지고, 풀을 제압하기 위해서 보리를 심어주는 게 좋겠다 싶어서 내가 계획을 했다.
손길이 안 닿는 곳이 없네요.
어쨌든 보리를 심어가지고 보리가 나가 있으면은 좀 풀이 덜 나지. 보리 힘 때문에. 이 볏짚 그름이 보리하고 헷갈리게 이게 헷갈려. 갑자기 이게 힘들어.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뭐 여기서 해보는.
보리씨는 어떻게 구하셨나요?
아, 아까 그 할매가
농사 지은 걸 그럼 주신 건가요?
요새 보리농사 짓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없는데 그 할매도 이제 이전부터 자기가 쭉 씨앗을 보존해 온 셈이지. 요새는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작물을 주로 심거든. 뭐 쌀이니 마늘이니 양파니.
그렇기 때문에 보리 이거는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이 농사를 잘 안 짓는다고. 그런데 그 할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이전부터 쭉 해오던 그 씨앗들 가지고 이제 조금씩 해가지고 뭐 돈으로 내는 것보다는 자기가 직접 만들어서 뭐 간술거리로 한다든지 뭐 미숫가루용으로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그냥 텃밭 개념으로 조금씩 하는 그런 사정이었지. 그래 내가 부러워서 좀 씨앗 좀 달라 했더니 이렇게 나눔을 해준 거야. 그래가 여기 보리가 시퍼렇게 이렇게 올라오면 얼마나 뿌듯하겠나. 풀이 이래 있으면 억수로 짜증이 나지만은 내가 심은 보리가 이렇게 싱싱하게 커 있다는 거 확인되면은 그땐 참 기쁘겠지. 이렇게 텃밭 가꾸는 보람을 느낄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파도 이렇게 싱싱하게 올라오니까 얼마나 보기 좋나. 이게 다 고추나 깨나 이런 것들은 손도 많이 가고 억수로 사람 이렇게 신경을 쓰게 만드는 종자들인데, 이런 보리 이거는 그냥 이렇게 뿌리 놓으면은 아무 신경 안 써도 지대로 튼튼하게 잘 크는 거라 얼마나 이쁘나. 팥도 그렇고 이 곳곳에 팥이다. 또 풀에 취해가지고 팥을 제대로 수확을 못했는데 이게 또 내년에 또 나겠네. 이 팥씨가 온데 퍼져 있어가지고 또 이리 해놓으니까 새들이 자꾸 와가지고 또 끌어서 쓴다. <laughs> 우리 집 고양이 새끼가 또 재미가 나는 거라. 새 잡는 또 재미가 고양이가 좋아한대.
음.
그래가지고 뭐 하나 움직이는 거 보면 와서 다 꺼놓아서, 응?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자꾸 막 이러더라고.
이게 아주까리 피마자.
피마자 사이 다 분리한 뒤에 앉아 말려서 이래 또 가루내 가지고 농약으로 쓰려고. 가지나무 이것도 지금 잘라 가지고 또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농약으로, 식물성 농약으로 만들어 쓸 수 있는데 조금 더 이따가 가지 조금 더 따먹고 할까 싶다.